만취한 여성 상관을 성폭행한 혐의로 전직 해군 부사관이 실형을 선고받고 법정 구속됐다. 군인 등 준강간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전직 해군 부사관 이십 대에 대해 징역 사 년을 선고하고 법정 구속했다. 이와 함께 성폭력 치료 프로그램 사십 시간 이수와 아동 청소년 및 장애인 관련 기관 취업 제한 오 년을 명했다. 제주에서 경남 지역 모 해군부대로 파견돼 근무 중이던 해군부사관은 지난 이천이십삼 년 칠월 회식 후 술에 취한 여성 상관을 숙박업소로 끌고 가 성폭행한 혐의를 받고 있다. 피해자는 평소 사적으로 친분이 없던 사이로 알려졌으며 피해자는 사고 직후 군대 내 불이익을 염려해 신고하지 못하던 중 여러 차례 항의에도 실수라며 범행을 인정하지 않자 경찰에 고소했다. 재판 과정에서도 여군부사관이 당시 술에 취하지 않았으며 성관계를 입증할 증거도 없다며 혐의를 부인하기도 했다. 하지만 재판부는 휴대전화 사용 내역과 피해자가 제대로 걷지 못하고 비틀거릴 만큼 술에 취해 있었던 점, 피해자 병원 처방 기록 등을 바탕으로 주장을 받아들이지 않았다. 재판부는 피해자가 항거불능 상태가 되자 성적 욕망을 채우기로 마음먹고 모텔로 유인해 간음했지만 반성하지 않고 범행을 부인하고 있다며 피해자가 상당 기간 정신적 고통에 시달렸을 것으로 보이고 군인 간 범죄로 부대 내 군기와 사기를 저하해 국방력 약화를 초래하는 등 비난 가능성이 크다며 양형 이유를 밝혔다. 해군은 지난해 남군부사관에 대한 징계위원회를 열어 제적 처리했다.